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부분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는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그들의 뜻을 세우기 위해 그들의 입맛에 맞는 자를 선택하여 이 땅을 끌고 가고자 끌고 가고자 위함인 것이므로 그들에게 흡족한 사람을 선택하여 이 땅의 모든 것을 이끌고 가고자 위함인 것이므로 그들의 뜻을 굽히지 않을 자로 취하여 가고자 할 것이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분이 이제 글을 쓰셨는데 너무 이 부분과 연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하나님의 뜻을 더 드러내기 위해서 또 주님께서 연결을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저도 참 신기합니다. 많은 부분을 이렇게 전하면서 주님이 그때그때 또 연결을 또 해주시고 전에 아주 전에 이 년 전에 제가 전해드린 것도 주님께서 생각을 또 나게 하셔서 어떤 부분과 또 연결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묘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정말 전지전능하십니다. 제가 하나님 기도할 때 이렇게 오셨는데 뭐 이루 말할 수 없었죠. 그래서 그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다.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신다. 제가 이러한 부분 전해드립니다. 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연결시켜서 전해드립니다. 최근 공산 세력이 공산주의자 문씨와 중국 시진핑 또 김씨 세 괴수들은 경기 동부연합에서 세뇌된 공산주의자 이재명을 부정선거 방송 시나리오에 의해 대통령으로 당선시켜 한국을 공산화하는 계략을 미국 정부는 각종 정보를 통해 알고 있었다. 이 부분에서 음 제가 연결시켜서 전해드릴 것은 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제가 이제 주님께 여쭤볼 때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이 정부, 우리 정부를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제가 이 부분 주님께 여쭈을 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을 향한 그의 마음은 트럼프가 한국을 바라볼 때 한국이 자의적인 힘으로 달려가려고 하는, 자기들의 힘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국은 전략적 요충지다. 그런 말을 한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전략적 요충지로 보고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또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자가 대통령이 운전대를 잡고 가든 한국에 대한 그의 마음은 변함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천지 만물이 내 것이도 그들도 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그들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악인도 또 선인도 의인도 다 하나님 손에 어, 있다는 것을 제가 또 전해드립니다.
그때 그래서 전략적 요충지다. 한국은 전략적 요충지다. 이런 생각을 트럼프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트럼프 주위에 또 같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또 바이든을 기도할 때 주님께서 바이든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바이든을 축복한 하나님이 아니다. 조 바이든에게는 큰 약점이 있다. 그는 누구의 뜻을 위해서 가는 자인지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바이든 뒤에는 큰 음모 세력이 있다. 어둠의 세력이 그와 뜻을 같이 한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나는 너희들을 뜻하지 않는 환난에 집어넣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바이든은 우리가 생각할 때 좀 양다리를 걸친 그런 자로 보이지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하나님 손이 가 있는 그런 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이든을 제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트럼프하고 같이 일했던 그런 자들이 바이든 행정부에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지만 트럼프하고 같이 일했던 자들이 좀 미국 땅에 있다는 것이지요. 미국 정치계에. 그래서 그런 자들, 또 한국은 전략적 요충지다 이렇게 여기는 자들이 있고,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지만 바이든도 한국은 전략적 요충지다 이런 마음이 바이든 마음속에도 있다고 주님께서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땅에 임하는 연단이니라. 한국 교회도 미국 교회도 나를 잇고 갔기에 너희들에게 임하는 믿음의 시련이니라. 나를 잇고 가는 개인이든 나라이든 어찌 잘 되기를 바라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바이든이 세워졌죠. 미국도 지금 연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도 그들의 영역이 있는 것이니라. 이 부분에서 또 중요해서 제가 추가해서 전해드리면, 하나님이 연단하시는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연단할 때, 어, 또 한 나라를 연단할 때 하나님 뜻이 온전히 드러나게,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온전히 알아서 그 뜻을 받들고 가게끔 그 사람들 또 어떤 나라를 불 속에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 나를 잇고 가는 개인이든 나라이든 어찌 잘 되기를 바라겠느냐. 사단도 그들의 영역이 있는 것이니라. 이 부분 너무 중요합니다. 나를 주시하고 오던 자가 나를 잃어버리면, 나를 잊어버리면, 나를 주시하고 오던 자가 나를 잊어버리면 전에 그를 잡고 있던 사단이, 전에 그를 잡고 있던 사단이 그를 다시 잡아 어두움으로 끌고 가는 것이니라.
사단도 나를 잃어버린 자들에게 집요하게 더 다가가 그들을 잡아 어두움의 사슬에 놓이게 하여 자기 영역 한가운데로 끌고 가는 것이니라. 그 토네이도 뭐 이런 사진 제가 보여드렸죠. 그 한가운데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집요하게 더 다가가 아주 사단은 끈질긴 그런 영약한 존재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한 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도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오는 시대의 능력을 맛보고 나서도 타락한 자들은 회개에 이르도록 다시 새롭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공개적으로 그분을 욕되게 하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육 장 육 절 말씀도 제가 전해드립니다. 미국도 나의 시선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 나의, 나의 시선과 너무 멀어진 교회들이 많구나. 미국은 한국과 다르게 자유분방한 나라이다. 그런 나라에 내가 많은 은혜를 부어준 나라가 미국이다. 이제는 나의 뜻과 관심 없는 나라가 되어서 사단과 짝한 나라가 되어가는구나. 미국에 있는 교회들이 나를 홀대했고 나를 찾기보다는 부와 명예를 더 추구하였으며 환난에 있기를 더 강구하는 자들이 되었기에 내가 그들을 상고의 고통 속에 내어놓는 자들이 된 것이니라. 한국도 지금 상고의 고통을 겪고 있고 미국도 상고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함은 너희들이 환난의 고통을 통과하면서 나에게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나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이 시간을 허락한 것이다. 땅에 안착한 교회들이 땅에 안착한 교회들이 그러니까 육을 집착하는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끊어내는, 끊어내야 되는 그런 시간이다. 지금이 그런 시간이다. 미국도 한국도 그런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코로나 이 부분, 코로나십구 우한 폐렴이죠. 코로나십구 이 부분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을 집착하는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끊어내는 그런 시간, 그런 시간으로 코로나십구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최근에 성남시 대장동 게이트를 이용한 정계, 법원, 언론계 여론조사 기관을 매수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이낙연 대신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최종 결정하자 미국 정부는 그동안 중국이 동북아 핵심 국가인 한국을 한국 내 공산주의자들을 통해 공산화하는 전략을 미국은 정보 기관을 통해 알고 있었다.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음, 저기 한국에 앉아있는 그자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제가 이렇게 여쭈을 때 저질 인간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때 좀 강력하게 나가주기를 저 개인적으로도 원했는데, 바랬고 원했는데, 주님께서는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한국 교회들이 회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뜻이 더 깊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이 더 드러나게 어, 그런 시간이 더 주어질 것이고, 하나님 뜻이 더 드러나야 된다. 왜냐하면 한국 땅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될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더 알아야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우리가 하나님 마음의 길을 찾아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다 또 한국을 연단하는 것이고, 또 저들의 악이 이 땅에 더 많이 드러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빛이 더 강하기 위해서는 어둠이 더 짙어야 된다. 뭐 이런 부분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 육십육 권 이 십자가의 복음이 열리면 이 세상이 다 한눈에 보입니다. 세상 만사가 다 보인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인생사도 보이고 이 한 나라의 그 모든 운명도 다 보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뭐 지식적인 책을 많이 읽었다 해도 성경 육십육 권을 따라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대응책 중 정부 기관 책임자를 파견하여 한국 정부 책임자를 파견하여 한국 정부 정보기관 국정원 박지원과 문씨를 만나 한국의 공산화 시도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경고하였다. 주님께서 처음에 제가 동영상 올릴 때 누구누구는 누구의 손에 좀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 사태를 보고 민주당 지지 세력들은 최종 결선 투표에서 이낙연으로 전환하자 부정한 방법을 동원하여 이재명을 최종 후보로 결정하였다. 중국과 북한의 지령에 의해 대통령 후보로 이재명으로 결정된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 최고회의에서 당론으로 결정해 버렸다. 이는 이미 마련한 부정선거 방식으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당선시킬 수 있었기 때문이다. 부정선거를 통해 백팔십 석을 가진 민주당과 좌파 세력들이 고려연방제를 국회에서 통과시켜 버리면 무혈 공산국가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가정은 중국, 북한 문씨 공산 세력들이 오래전부터 치밀하게 계획한 것이었다. 대장동 게이트를 통해 마련한 거금으로 한국 내 중요 기관인 법원, 검찰, 국회, 대법원, 언론계, 여론조사기관 등에 엄청난 자금을 투입하였다. 중국은 지령에 의해 이재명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면 사드를 철수하겠다고 언론 플레이를 통해 발표하여 공론화했다. 미국 정부는 이 같은 과정을 정보계통을 통해 이미 파악하고 다양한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었다. 급기야 모든 것이 현실화되는 것을 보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월리엄 번스 국장을 파견해 박지원 국정원장을 만났고 시월 십오일 문 씨를 만나 미국은 한국의 공산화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개별 면담을 통해 강력하게 통보했다. 미국이 왜 이렇게 할까요? 미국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미국을 통해서 이렇게 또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정부에 대해서 좀 견제 역할을 하게 하는 것이고, 한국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처음에 동영상 올릴 때 주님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이 중요해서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미국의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등 열다섯 개 정보기관을 총괄하는 미국 중앙정보국 디엔아이 국장인 에브릴 헤인스 국장이 방한해 다음 단계의 미국 정부 조치를 문 씨에게 강력히 설명할 예정이다. 그는 쓰디쓴 열매이다. 쓰디쓴 열매는 또 쓰디쓴 열매를 먹게 되는 것이지요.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고무된 문씨, 이재명, 시진핑, 김씨는 공산주의 맹주들이 한국의 공산화를 막기 위해 미국 정부는 다양한 전략을 행동으로 보여줄 것이다. 한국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공산주의자들을 하느님과 미국이 이들을 응징할 것이다. 하느님이라고 이렇게 글을 쓴 거 보니까 이분이 천주교를 믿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깨어있는 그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또 어, 분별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 글을 또 제가 연결시켜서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씨아이에이 국장 방한 이어 한미일 정보수장 회동. 이들이 서로 만나서 어떤 일을 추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이 지금 있고 국제사회에 경고하는 것이다. 미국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나아갈 것이다. 이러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을 통해서 지금 한국을 만진다. 한, 한국 정부가 잘못 가는 부분 있죠. 그러한 부분 이제까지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그런 부분이고 지켜보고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도 다 그때부터 다 알고 있었고 많은 좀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파리가 비비는 거 아시죠? 뭐 먹을 뭐 먹을 것, 자기가 먹을 거, 어, 자기가 먹거리, 자기가 파리가 먹을 먹거리에 앞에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손발을 비벼대는 그 장면이 지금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파리가 손발을 비벼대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비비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네요. 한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 믿음의 열조들이, 믿음의 선배님들이 많은 눈물을 흘린 그런 땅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선교사 분들도 많이 오셔서 이 땅에서 피를 흘리고 가신 그런 하나님 뜻이 있는 그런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국을 통해서 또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리고, 우리가 계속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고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부분들, 많은 부분들, 뭐 정치적인 부분들, 뭐 세상 사람들, 권력을 잡고 있는 그런 자들, 많은 움직임이 있지만 그러한 부분은 그러한 부분조차도 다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이 더 확연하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목적을 향해서 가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하나 되는 것, 그것입니다. 그것이 아닌 것은 다 무용지물이죠. 하나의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자, 잠시 잠깐 있는 그 그림자들의 우리가 뭐 두려워하거나 떨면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또 미국에 가셔서 많은 또 성병 역할을 하셨고, 또 미국 땅에서도 성병 역할을 해주실 분들을 또 어, 직접 만나셔서 그분들의 믿음도 견고하게 또 세워주시고 오셨죠. 그래서 성벽들을 더 견고한 성벽들이 되게 하는 그 역할을 전광훈 목사님께서 또 해주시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을 기도 많이 해드려야 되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정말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길을 이렇게 닦아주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그 어둠에 사로잡혀서 영적으로 보면은 막 목에 뱀이 막 걸쳐져 있는 그런 사역자도 있는데 그런 사역자는 아직도 전광훈 목사님을 안 좋게 이야기한다고 하지요. 음부와 짝한 자와 하나가 돼서 음부의 속삭임을 듣고 가는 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자가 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역자 중에도. 그러니까 빛과 어두움을 이렇게 분간을 못하는 거지요. 어떤 것이 빛인지 어떤 것이 어두움인지 분간을 못한다. 그것은 완전히 그냥 까막눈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또 분별하시고 어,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고 이렇게 또 깨어있는 분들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부분을 연결시켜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깨어서 늘 깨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것이 최고라는 것을 제가 전해드리고 그들도 어둠의 세력조차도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